새로운 단원 우리 국토의 자연 환경입니다. 먼저 교과서 이십육 쪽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 지형을 살펴봅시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나라의 지형을 살펴봅니다. 우리나라의 지형의 특징을 알아봅니다.
네, 우리나라의 지형을 살펴보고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의 생김새는 다양하다. 특히 대한민국 한반도의 땅의 모양은 정말로 다양합니다. 어떤 곳은 지대가 높고 경사가 급하지만 어떤 곳은 지대가 낮고 평탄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이따 알게 될 겁니다. 또 물이 모여 흐르는 곳도 있고 바다로 둘러싸인 곳도 있다. 이와 같은 땅의 생김새를 지형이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러한 땅의 모양, 자, 하이라이트 한번 주죠. 이러한 땅의 생김새를 지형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지형이 있죠. 간단히 보겠습니다. 섬은요? 네, 바다로 둘러싸인 땅을 섬이라고 하며 우리나라엔 약 삼천삼백여 개의 섬이 있다. 엄청나게 많죠. 지금 사진에 보이는 건 소매물도, 그리고 마라도, 정, 장산도, 거문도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기억나나요? 마라도는 우리나라의 최남단이지요. 자, 그 다음에 해안입니다. 해안은 바다와 맞닿은 육지 부분으로 갯벌, 자, 갯벌은 가본 친구들 있을 겁니다. 갯벌이 나타나거나 모래사장이 있는 곳도 있다. 자, 모래사장에는 우리가 해수욕장이 있죠. 지금 사진에 보이는 건 경상남도 남해군 상주 해안이고요. 여기는 인천광역시 중구 영종도 해안입니다. 여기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도의 환경명의 엉알 해안이네요. 이름 재밌네요. 엉알엉알. 자, 그 다음에 경상북도 울진군의 울진해안. 이렇게 우리나라엔 다양한 해안이 있죠. 그럴 수뿐이 없는 게 우리나라의 국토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하천이 있습니다. 자, 하천은요, 빗물과 지하수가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 크고 작은 물줄기를 만드는데 이를 하천, 즉 강이라고 하죠. 지금 사진에 보는 건 영산강, 낙동강, 임진강, 섬진강. 근데 우리나라 역시 다양한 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야죠. 자, 평야는 하천 주변으로 넓고 평탄한 땅인 평야가 있습니다. 평야는 농사짓기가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다양한 평야는 있지만 그렇게 크게 있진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지형은 다양하게 있다 그랬죠. 섬도 있고 해안도 있고 산도 있고 평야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평야가 넓지는 않습니다. 자, 사진에 보이는 건 김제평야, 김해평야 엄청 넓어 보이죠? 철원평야, 그리고 김포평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지죠. 산지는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으로 땅의 높이가 높은 곳과 낮은 곳의 차이가 큽니다. 우리나라엔 산지가 좀 많습니다. 강원도 안반데기, 구로포기산과 옥녀봉 일대입니다. 엄청나죠? 우리 주변의 산을 쉽게 볼 수가 있어요.
지리산, 묘향산, 그리고 북한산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지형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 지형을 지금부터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삼백육십 도 에이알, 브이알, 예, 삼백육십 도의 신기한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디지털 교과서 안에 있는 화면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부터 비행기 조종사가 되어 우리나라 곳곳을 날아다니며 우리나라의 지형을 살펴볼 거예요. 보고 싶은 지형을 선택해 보아요. 이곳은 경상남도 통영시에 위치한 소매물도 등대섬이에요. 섬은 주변이 바다로 둘러싸인 육지를 말해요. 섬은 육지와 다른 독특한 생태계 및 동식물, 지형과 기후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섬은 영토의 경계를 짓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곳은 제주도에 위치한 한라산의 모습이에요. 남한에서 가장 높은 산이며 화산 활동으로 생성된 화산이에요. 흰 사슴이 물을 먹는 곳이라는 뜻을 가진 백록담이 산 정상에 있어요. 한라산은 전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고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도 등록되어 있어요. 이곳은 전라북도 부안군에 위치한 줄포만 갯벌 생태공원이에요. 우리나라의 남해와 황해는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매우 크므로 이에 따라 운반된 퇴적물이 쌓여 넓은 갯벌이 발달했어요. 갯벌은 육지에서 흘러간 많은 오염물질을 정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수많은 동식물이 조화롭게 살아가는 곳이기도 해요. 전라남도 순천에 위치한 순천만은 여수반도와 고흥반도에 둘러싸인 만이에요. 이곳에서는 갈대군락과 구불구불한 갯벌 등이 어우러져 있어요. 전라북도 부안군에 위치한 변산반도는 서해안에 돌출한 반도예요. 반도는 육지가 바다 쪽으로 나와서 물로 둘러싸인 육지 부분이에요. 변산반도에는 해수욕장이 있어서 관광지로도 한몫을 하고 있어요. 변산반도의 채석강은 바닷물에 침식되어 퇴적한 절벽이 마치 수만 권의 책을 쌓아놓은 듯한 모습을 지니고 있어요.
호미곶은 경상북도 포항시 장기반도 끝에 위치한 고지예요. 곶은 크기가 작은 반도를 뜻해요. 호미곶은 호랑이 꼴이라는 뜻으로 육지에서 먼저 해가 뜬다고 하여 해돋이로 유명해요. 호미곶의 해안 둘레길에서는 기이한 모양의 바위와 깎아지른 듯한 절벽을 볼 수 있어요. 이곳은 강원도 강릉시에 위치한 순포해변이에요. 동해안은 해안선이 단순하고 길게 뻗은 모래사장이 많아서 여름철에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곳은 전라남도 해남군에 위치한 송호 해수욕장의 모습이에요. 남해안은 해안선이 복잡하고 섬이 많아 다도해라고 불리워요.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두물머리예요. 한강은 우리 국토 중부를 가로지르는 강이며 남한강과 북한강의 두 줄기가 만나 황해로 흘러가요. 서울특별시에 위치한 광진교와 천호대교가 보여요. 한강은 강원도에서 시작되어 충청북도, 경기도, 서울특별시를 지나며 동서로 흘러 황해로 빠져나가요. 경기도 김포시 누산리에 위치한 김포평야의 모습이에요. 한강 하류에는 한강이 쓸고 내려온 토사들이 쌓여 농사짓기에 적합한 김포평야가 만들어졌어요. 충청남도 논산시에 위치한 금강의 황산대교가 보여요. 금강은 소백산맥 자락의 전라북도에서 시작되어 대전, 공주, 부여, 논산을 지나 서천, 군산 사이를 통해 황해로 흘러가요. 이곳은 충청남도 논산시에 위치한 금강과 논산 평야의 일부분인 채운평야의 모습이에요. 남한에서 세 번째로 길고 넓은 강이며 금강 하류에는 논산평야가 펼쳐져 있어요. 이곳은 충청남도 논산시에 위치한 채운평야의 모습이에요. 금강 하류에 있는 논산평야는 대부분 논으로 이용되며 남쪽으로는 호남평야로 이어지고 있어요.
이곳은 전라북도 남원시에 위치한 지리산 바래봉이에요. 천구백육십칠 년 십이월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지리산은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 등 세 개 도에 속해 있는 산이에요. 이곳은 경상남도 함양군에 위치한 천왕봉 정상 모습이에요. 백두대간의 끝에 위치한 지리산은 해발 천구백이십오 미터로 남한에서 두 번째로 높아요. 이곳은 전라남도 구례군에 위치한 지리산 노고단이에요. 지리산은 울창한 숲과 수려한 계곡 경관을 자랑하고 있어요. 이곳은 강원도 속초시에 위치한 울산바위 근처의 설악산 정상 모습이에요. 설악산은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으며 천구백팔십이 년에 유네스코 세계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설정되었어요. 여기는 설악산 비룡폭포로 가는 길이에요. 제이의 금강산이라고 불리는 설악산은 빼어난 산세와 맑은 계곡, 큰 바위, 울창한 나무 등이 어우러져 있어요. 이곳은 설악산에 올라가기 전에 휴게소 모습이에요. 설악산은 교통이 편리하고 동해가 인접해 있어서 우리나라 최고의 관광지로 손꼽히는 곳이에요.
자, 여러분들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우리나라의 지형을 잘 살펴봤죠? 그러면 이십팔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쪽에서는 우리나라의 땅 모양을 만들면서 우리나라의 다양한 지형을 살펴보기로 합시다. 우리나라 땅 모양 만드는 것은요, 활동자료 사와 점토, 사인펜, 사회과 부도 등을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